안녕하세요. 저는 오늘 민증 발급을 받으러 갑니다. 민증 발급 받을 때, 아, 혹시 그거 필요하나? 학생증? 네, 집에 다시 갔다 오겠습니다. 잠시만요. 사진이랑 학생증. 학생증이 필요하네, 학생증이. 오빠! 학생증이 필요해서.
언니 뭐 전화 오던데?
그래? 갈게! 언, 언니가 기다리고 있어서 빨리 가야 돼요. 아, 햇빛 완전 쨍쨍. 언니! 그거 놓고 왔었어. 학생증.
학생증 뭐하러 들고 온대?
학생증 필요하대.
아, 그래?
어.
만든 지가 십 년이 넘어서 기억이 안 나. 그럼 한 십이 년 전. 근데 십이 년 전에도 나도 여기서 만들었다?
여기 살았으니까.
아, 그러니까. 생각해보면 좀 신기하네. 우리 하은이 민증 만드는 날이 오다니. 언니가 감개가 무량하구나.
<laughs>
찍고 있는 거야?
어. <laughs>
민증을 만들러 왔습니다. 이런 거 해야지. 동사무소 여기 보여줘야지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우와.
뭐.
여기에 밑에 이거 있거든? 이거 써야 되는 거 아니야? 수련증? 써서 줘야 되는 거 아닌가?
음, 그렇지.
그래야지 빨리 나오는 거 아니야, 더?
그렇지. 써, 일단 작성해. 발급 신청서.
내 거 신분증이랑
누구시죠?
미
번호표를 뽑아. 그리고 안내를 봐봐.
팔십사 번.
민증을 발급 받는 소감이 어때요?
어른이 되는 느낌.
꺼지세요.
내가
가세요.
편안해서 드리면 되나?
응, 사진이랑 좀. 학생증 필요하더라. 기억이 안 나네.
있길래. 네.
아, 너 지문 찍어야 돼서 그런가?
A few moments later.
저는 민증 발급을 했습니다. 지문을 찍었는데 지문이 잘 안 돼서 그래서 스캔하는 걸로 바뀌었더라고요, 요즘에. 그래서 지문을 찍고 지금은 장 보러 왔어요. 엄마랑 언니랑.
날씨, 날씨 이거 나오고 습도 괜찮네. 다 나오고. 이렇게 하고
신기하네.
이렇게 하고 이렇게 잡고.
근데 얘 이거 유리 아니지?
어.
왜 네 개야?
옷걸이 그, 어, 그러니까 하나, 둘, 셋, 네 개 할 수 있지.
여덟 개 들었어?
한, 양쪽에 두 개니까 색깔 네 개.
그니까.
세탁소 옷걸이다, 이렇게 해서.
어, 어.
뭐 아쉬운 대로. 근데 잘 꼭, 꼭 잘 끼워야 돼.
어.
이게 원단이, 만져봐. 이런 거 나이론은 그냥, 이건 그냥 들러붙어.
음. 어, 알아, 이거. 이게 내가 만든 것 같은 그런 거네.
얘 괜찮네.
얘 너무 작다.
근데 이건 한쪽만 있어. 양쪽으로 나와야지. 양쪽으로 살려면 양쪽이 손이 있어야 양쪽을 사지.
아.
내 말이.
없는, 아이고.
그지 않아? 한쪽만 이렇게 잡으라는 거야.
음. 살려고?
있는 거 다 쓰고. 나중에 사지 뭐.
아.
뭐가 아쉬워. 급해.
언니네도 있어?
몰라. 아, 이건 하나 사주게?
언니 선물 줄거 주는.
그냥 이런 거 하나 사주면 눈에 띄잖아.
누굴?
응? 이천 원. 생일 선물.
누굴? 왜? 굳이?
필요 없어?
누가?
하은이가.
하은이가?
응.
웃긴다, 진짜.
아니, 그건 만들려면 한 달 걸려. 한 달 있어야 된대.
깔깔깔.
깔깔깔. 싫음 말고 그지 하나?
맞아.
아, 사줘. 햄버거 만두집?
뭘 먹어?
햄버거는 너무 과해? 과하겠지. 하은이 별로 안 좋아하잖아.
별로 햄버거를 안 좋아해. 응.
하은이 만두지. 근데 만두를 어디서 먹어? 안에 들어가서 먹을 수 없잖아.
몰카.
담배! 이천 원이야. 그지 괜찮지? 두 개 사?
어, 예. 두 개 사.
너가 돈 줄 건가 봐.
그거는 모르겠지만 일단 사. 언니가 다 쏘는 거야?
잠깐만. 기다려봐.
왕만두?
뭘로 먹을 건데?
저기 고기들 김치들 네 개로 싸주고 나머지 여섯 개.
네네.
이해가셨죠?
네.
<laughs>
고기 셋 김치.
Later.
여러분, 저는 지금 민증을 찾으러 왔습니다.
이쪽에 작성해주세요. 십육 시 오십팔 분 적어주세요.
음. 안녕하세요.
선생님, 오른손 엄지 빨간불 들어오는데 올려놓으세요. 더 위로 올릴까요?
와, <laughs> 여러분 받았어요. 좋겠죠? 좋아요. 기분이 좋네요. 좀 많이 제가 아닌 것 같긴 한데 기분이 좋아요. 진짜 어른이 된 기분이네요. <laughs> 민증 나온 이 기쁨을 뭐라 말로 설명을 못하겠네요. 뭐 그냥 약간 이상한 느낌이 드네요. 어쨌든 되게 신기하고 그냥 기분이 좋아요. 그냥 기분이 좋아요. 오늘은 여기까지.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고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안녕.
이게 각인이 돼 있어.
그리고
이 태극기가 있네. 태극기가 태극마크, 태극마크 오빠 건 없지.
오빠는 없어? 응.
그 구청장 도장이 바뀌었네.
<laughs> 다 바뀌겠지. 몇 년 차이 나는데.
얘가 아니었었는데.
이것도 바뀌었다며. 이거 홀로그램.
그래, 이거 위조를 할 수가 없게 돼 있네. 생년월일이 있고, 어우, 얼굴이 홀로그램으로 바뀌었어. 다시.